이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이 사람들의 그 역할을 하면 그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. 중립 있는 사람들.
이거 7명이면 대머리 소리 2kill 먹으면 이기는 거 아니에요?
아, 그런가?
이거
그렇죠.
끼는 좀 그렇긴 하다.
너무 너무 이기기 쉬울 것 같아요. 빼줘, 빼줘, 빼줘.
제 옆에 업무가 뜨는데 그 업무는 어디 가서 하는 거예요?
이제 맵 누르면 그 미션 할 수 있는 지역이 떠요.
아.
그걸 가서 미션을 하면 거위가 이길 수 있어요. 미션 승리. 근데 보통 미션 승리는 잘 안 해요.
<laughs>
장맹 레디?
아, 오케이.
드론님 오시는 건가? 아,
누가 누구? 누가 방금 안녕하세요. 저 죽이시지 않을 거죠?
아까
알려드릴게요. 사람이 너무 많다. 비둘기 조심.
어? 뭘 알려주신다 그랬는데 방금? 나도 알고 싶은데.
이거 비둘기 있을 것 같아요.
비둘기, 아,
비둘기 때문에 쳤고요. 미션 아무도 안 하고 있는 것 같아요.
아니에요, 아니에요.
저 미션 엄청 많이 했어요.
열심히 하고 있는데.
저 방금 거기 빗자루 쓸고 있었어요. 낙엽 쓸고 있었어요.
그거 회의 끝나야 업데이트 돼요.
뭐야. 저 두 개 했어.
근데 확실한 거는 슈짱 아무것도 안 하고 있음.
아니,
팀장님 아무것도 안 한 것 같긴 해. 팀장님은 항상 아무것도 안 해.
위치가 일단은 서 있는 위치가 너무 너무 도도새 위치야. 미션하고는 전혀 상관없는 위치에서 지금 일단 너는 의심 스택을 이미 쌓아놓은 상태라기 때문에 애매모호한 위치에 서 있다?
저 엄청 많이 하고 있어요.
그럼 바로 너는 다는 거야 이제.
이제 그 비둘기라는 사람이 있어요. 비둘기는 주변에 그 똥을 묻히거든요. 그래서 일곱 명한테 다 똥을 묻히면 비둘기가 이겨요.
맞아요. 그래서 닿는 것조차 경계를 해야 됩니다.
아니, 실장님이 저 연더루님 무슨 말을
건너뛰기 누르시면 되고요.
비둘기인 걸 알 수 있어요?
하든 신경 안 쓰고 비둘기 설명하는 거 왜 이렇게 웃겨.
비둘기가 있는지 없는지 몰라요. 근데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거예요.
아,
건너뛰기 누르면 돼.
도도새 혹은 비둘기 둘 중 한 명 반드시 있거든요.
너무 웃겨.
지금 뭐야?
는 건너뛰기 하는
투표에.
건너뛰기, 건너뛰기,
거야.
이거는 이제
건너뛰기 누르시면 돼요.
회의를 하는 건데 회의하는 방법은 두 가지 있어요. 처음에 그 누가 죽인 걸 신고하는 거랑 그 다음에 방금 여기 종치로 와서
<laughs> 연두루님.
네, 다음 비둘기.
회의를 같이 하는 거.
<laughs>
전 비둘기가 아닙니다.
어?
네, 여기 미션. 요거.
아.
킬 쿨 기다리죠.
아니, 아니, 저도 미션 하러 왔어요.
어? 어?
어.
<laughs> 아, <laughs> 빨리. 아.
하잖아요. 아군한테 사람들한테 그 투표로 자기가
저 옆에 슈넬 있어요, 슈넬.
오, 뭐야, 뭐야.
아니, 저 옆에 슈넬이 뭐 이렇게 작당 모의 하고 있어요, 저쪽에.
맞아요. 이 대화는 동시에
저 가서 보세요, 저기.
님 여기 있어.
어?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저 죽이면 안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아, 뭐야, 여기 사람 4명이나. 아, 깜짝이야. 아, 또 비둘기 있을 거 아니에요.
방금 슈넬 작당 모의 했음.
좀 그래도.
수상한데? 어? 안녕하세요? 어! 어, 안전거리, 안전거리, 안전거리. 우리 안전거리 유지해. 우리 안전거리 유지해. 제발. 안전거리 유지해. 안전거리, 안전거리. 댕몽님이 저 쫓아왔어요. 댕몽님 봐봐. 이상해, 스텝이. 어, 가신다. 아, 아니, 아니다.
아니죠.
수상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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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상해.
할 줄 몰라가지고. <laughs>
어, 수상해, 수상해.
수상해, 수상해.
수상해, 수상해.
수상해, 수상해.
수상해.
뭐야?
드셔보세요. 저 말고.
오, 수상해. 오, 수상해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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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살려줘! 제발 살려줘!
저 말고. 예, 드셔보세요. 슈장님 먹어봐요. 스페이스.
아니 <laughs>
<laughs>
아니, 안 돼요, 저는.
아니 근데 먹는 거 없는데요?
안 된다고요?
먹는 게 뭐야?
아, 뭐야. 그러면 그거셨구나.
<laughs>
보안관이나 자경단이셨네. 한 번밖에 안 먹어지는 거면 큰일 났다. 그럼 누군지 몰라.
누가 먹었어요, 지금?
저 아니에요.
어,
안 눌러져요.
이거 종 좀 쳐주시겠어요? 아니래요. 그러면 그거 맞나 보다. 자경단이나 보안관. 여기 없는 사람. 형님이 신고를 해주셨는데, 백머님 그럼 직업이 뭐예요?
자경단 맞아요.
자경단? <laughs> 이게 토깽님이 희생되셨네. 그리고 실장님이 계속 벤트 타시는 거 봤어요. 하수구 들락날락.
저는 엔지니어입니다.
예?
확실한가요?
네, 연도루님이 절 보고 계속 도망. 네.
저는 살고 싶었을 뿐이에요.
그니까요. <laughs>
<laughs> 저는 누구와도 붙어있고 싶지 않았어요.
그러면 사실 정해졌어요. 봉구님인 것 같아요. 봉구님. 왜냐면 아까 사보타지 미션 하는 쪽도 본 적 있고 저랑 눈 마주치니까 절 죽일 듯이 쫓아오기도 하셨어요.
네? 계속 아무나 쫓아다녔는데.
그쵸. 죽이려고 쫓아다니셨죠.
<laughs>
항구 인근에서 장맹님을 죽이고 올라오신 거겠죠.
누구야?
장맹님. 이거 슈장님 아니면 봉구님 맞는 것 같아요.
슈넬님하고 연도루님 제가 막 쫓아가니까 도망가시.
맞아요.
저는 살고 싶었을
슈넬님.
봉구님은 도망가지 않으셨어요.
뿐이에요.
둘 중 한 명이에요.
아, 아!
슈장님이나 봉구님.
근데 이거는 봉구님 달고 아니면은 100% 슈넬임.
맞아요. 이거 끝난 게임입니다.
저요? 갑자기?
맞아요.
전 아닙니다. 저는 연덜님이 의심돼요.
왜냐면 아니요, 저는 슈넬님이랑 봉구님이 작당 모의 하는 거를 뭐야, 나를 왜 찍어 이거?
<laughs> 누가?
<laughs> 아니 진짜 나를 왜 찍는 거지?
과연?
봐봐.
역시.
오케이.
맞잖아요.
나를 왜 이렇게 열심히 했지?
지금까지
아니, 아,
아씨.
연습
진짜
구울님이 저
게임이었고.
계속 죽어, 계속.
썰으라고 그랬지? 구울님이 저 썰라 그랬죠?
구울님이 저 썰라 그랬죠?
오리,
드셔보세요 그랬어요. <laughs>
아니,
백모님이 오리인 줄 알았어요.
드셔.
아니, 구울님을 먹어야지.
아, 사람 적으니까 너무 단조롭다.
그럴 때 구울님을 내줘야지. 왜 절 내줘요?
<laughs> 지금까지 연습 게임이었고 이제 본 게임 가자.
일기님 오셨다.
아니, 구울님.